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씨에스윈드고요. 오늘 주가 1,200원 올랐습니다. 1.4% 올랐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85,000원이라는 그 중간 경계 라인을 명확하게 넘어주지 못하고 끝냈다는 거. 근데 오늘 긍정적으로 또 볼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가 어차피 뭐 빨간불이니까 기분 나쁘게 봐야 되는 그런 날은 아니고, 이제 양봉 하나 조금만 더 보여주면은 그러면 다시 이전의 흐름으로 또 빠르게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또 추세 하단 라인도 잘 지켜주고 있죠. 하단 라인, 지금 이 추세를 잘 지켜주고 있는 씨에스윈드이기 때문에 이 추세를 최대한 유지해주면서 중간중간 추세를 깨지 않는 조정을 보여주는 건 괜찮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립니다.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시고요. 씨에스윈드 라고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 종목들 대부분 빠르게 매매가 되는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요즘 시장 지루하다 혹은 단기 성향의 매매를 해가지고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수익 챙길 수 있는 거 한번 챙겨보겠다 하시는 분들 씨에스윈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오늘 제가 가격 라인을 설명을 드렸죠. 85,000원을 넘지 못하고 좀 밀리긴 했는데 오늘 시장이 약간 좀 어중간했죠. 조정의 형태가 조금 더 나와줬고 오늘 코스피가 또 한 번 크지는 않지만 조정의 음봉을 보여줬는데 제가 뭐가 긍정적이냐 하면 나와있죠. 연기금 형님들 이틀 동안 만주밖에 매도 안 했죠. 그쵸? 다시 6만 주 들어와 줬고 우리가 같이 세트로 보는 보험투신, 연기금을 잘 따라다니는 애들이거든요. 보험투신. 여기에도 매수가 찍혀 있다는 거, 금투 매도한 거 안 봐도 되고, 외국인 매도 오늘 2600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거의 다 개인들의 물량을 기관 애들이 흡수해가지고 위로 올려준 거기 때문에 지금 오늘의 캔들은 캔들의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겠지만 이거 저가 시가 밀린 거 고려하면 한 2% 정도 되거든요. 캔들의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어차피 위에 한번 막힐 구간이었다라고 가정하면 캔들의 그 폭 대비 안에 있는 데이터들은 굉장히 좀 괜찮았다. 오늘 키움 매도만 봐도 2만 주 우위예요. 지금 이 중간 자리거든요. 상단과 하단의 중간 가격인데 이 중간 가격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해가지고 연기금 애들이 6만 주를 매수를 해줬다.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봤던 그 목표 구간, 이 전고점 라인을 넘어가는 거 다시 한번 기대해 보면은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지금 풍력 쪽은 종목들이 뭔가 무리지어가지고 움직이진 않거든요. 오늘 2차전지 애들이 보여주는 것처럼 뭐 에코프로가 가니까 다 따라가고 이런 포지션은 아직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데, 그렇다고 풍력 종목들이 포지션이 나쁜 것도 아닙니다. 가격 라인도 잘 지켜주고 있고, 기존에 이제 풍력의 대장주 역할을 했던 9, 3강 M&T죠. 지금 SK 오션플랜트인데 그 종목들도 보면은 뭐 언제든지 올라올 준비가 되어 있는 그 포지션은 늘 갖춰주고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실적 이슈가 돌 거고 아직까지 실적 발표까지는 좀 시기가 남긴 했습니다만, 시장 분위기가 뭐 오늘 흐름으로 볼 때 2차전지라는 것만 좀 잘 유지를 해주면 우상향의 흐름을 좀 잡아가지 않을까. 7월달은 대체적으로 7월은 또 반등의 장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는 조금 더 홀딩을 유지해봐도 될 것 같아요. 아래로 8만원만 이탈 안 하면 되거든요. 지금 추세를 깬다라고 하면은 한 81,000원부터 추세 하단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81,000원과 8만원 이 가격대만 지켜주면은 지금 당장은 우리가 뭔가 액티브한 대응을 한다거나 아니면 기대감이 갑자기 뭐 사라진다거나 포지션을 강제로 바꿔야 된다거나 그럴 구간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일 목요일이고 이제 이번 주 이틀 남았는데 시장 분위기가 좀 어중간하게 CS 윈드한테 좋긴 해요. 어제 오늘 분위기만 보면은 이게 어쨌든 월요일날 그 양봉이 세게 나올 때, 시장 양봉 세게 나올 때 그때 양매도를 맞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패턴이 나와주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다음 시장 반등 턴에 CS 윈드가 같이 빨간불을 한 번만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훨씬 더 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번 주나 혹은 다음 주에 시장 반등 나올 때 체크해야 되는 거는 그거 하나. 시장 명확하게 양시장에다 빨간불 들어온다. 그때 CS 윈드 빨간불 한 번만 보여주면, 그러면 생각보다 쉽게 가격 소화를 좀 빠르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괜찮습니다. 연기금 다시 한번 매수 강하게 들어와 줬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연기금 믿고 가는 거죠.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립니다. 누르시고요. 무료 종목 신청 CS 윈드라고 남겨주세요. 저희가 안내드리는 무료 종목들 같이 매매하실 수 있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